10억 아파트 7억으로 최대 30% 더 내릴 가능성 분석 나왔다. 심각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헬리오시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오시티를 만약 본다고 하면 지금 헬리오시티가 매매가 817건, 전세가 807, 월세가 464가 되겠습니다. 동일 매물 묶기를 풀어본다면 훨씬 더 많죠. 그러면 한 사람이 여러 집에다가 내놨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된다면 매매가 1973, 전세가 1278, 월세가 738이라는 얘기죠. 동일 매물 풀기로 오면 매매가 819, 전세가 810, 월세가 465가 되겠습니다. 헬리오시티가 저층은 18억인데 고층은 20억 정도 될 경우에 그렇게 되면 30% 내린다고 하면 헬리오시티 33평이 14억이 간다는 얘기죠. 아주 충격적인 그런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헬리오시티를 본다고 하면 33평이 14억, 6억이 더 떨어진다는 그런 결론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집값 더 떨어질 겁니다. 현장 공인중개사들도 돌아섰다. 그래서 서울 집값 떨어질 것으로 보는 중개업자가 많아졌다. 고금리, 대출 규제 강화 영향으로 거래 감소가 뚜렷해졌다. 노도강 등 서울 외곽 지역 하락단지들 늘어나. 그래서 고정금리 2%대에서 내년에는 변동금리로 된다고 하면 엄청난 충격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더 집이 떨어진다. 고금리에 여기에 지탱할 분들이 갈수록 어려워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영투, B2에 집 사놓고 고금리에 12만 명이나 팔았다. 다주택 비중 3년째 줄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파는 사람이 또 영끌이 또 사게 됩니다. 그야말로 폭탄 돌리기가 되겠습니다. 총 주택 1916만 호 전년 1.8% 늘어 집 보유 30세 미만 코로나 이전 비 4만이 줄었다. 이자 부담 여파 30대 지난해 10만 이상, 외주인 보유주택 비중 세종 가장 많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끌들이 내년에는 더 힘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부동산 매매 가격 전망 지수도 이렇게 100 기준을 경우 그 밑으로 된다고 하면 안 좋게 전망하는 겁니다. 100 이상이면 좋다는 얘기인데요. 매매 가격 전망 지수도가 지금 98.2로 이렇게 툭 10월부터 떨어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면 9월, 10월부터 이렇게 급격히 내려가고 있는 것이 매매 가격 전망지수 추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또라더니 버려 반값 아파트 당첨자 셋 중 한 명은 포기하게 되는데 토지 임대부 고덕강일 3 사전청약 34대 1이나 불구하고 이때 포기한 사람들이 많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당첨자 590명 중 152명이 당첨자 자격을 포기했습니다. 토지 임대부 가격이 갈수록 올라간다는 얘기죠. 수방사 2.6%, 안양 매곡 7.3% 포기율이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토지 임차료 인상 우려, 비인기 소형 평수 영향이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포기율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서울 고덕강일 3단지 포기율이 31%나 되어 있어요. 동작구 수방사 2.6%, 안양 매곡 S1 7.3%, 남양주 왕숙 A 19 13.4% 이렇게 포기자들이 많이 나왔다. 영끌족 아파트 쏟아지니 이미 경매 물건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10월 서울 아파트 경매 7년 5개월 사이 최고를 기록했다. 고금리 장기화된 매물 폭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내년에 고정금리가 해제되고 변동금리로 된다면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될 것이다. 9억짜리 집 7억 대출 받았는데 벼랑 끝 영끌족 결국 이렇게 시중은행 대출금리 급등세로 경매가 이렇게 잇따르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경매 건수가 10월 달에만 해도 283건으로 늘어났습니다. 집값 상승기 영끌족 무리한 대출로 부담을 가지고 있다. 특히 20, 30대 이분들이 이렇게 많은 그런 집을 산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집값 급등 막차 탔던 영끌족 금리 치솟자 눈물로 손절을 했다.
손절했는데 또 그것을 산 사람이 있습니다. 주식 가득 집하고 사는 2030, 2030 이분들은 이렇게 그 시세에 거기 잘 적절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아쉬운 대목이 되겠습니다. 2030 주택 소유율 뚝 떨어져 1인 가구 69%는 전월세 살이다. 빚에 대한 경각심 부족한 세대다. 이것을 많은 50대, 60대보다도 특히 20, 30대가 더 그런 상황이 안 좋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집값 내릴 때 팔아 손실 클 듯. 집값 내릴 때도 판다는 얘기죠. 다주택자 비중 3년 연속 하락. 여성주택 보유 비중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 그래서 내년 보금자리론 안심전환대출 60% 줄인다. 그렇게 되면 집값이 더욱 안 좋죠. 가계빚 폭증 탓이다. 그래서 보금자리론으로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지만 그러나 이것이 이렇게 안심전환대출 60% 줄인다. 가계빚 폭증 탓 이렇게 되면 더욱 내년에는 안 좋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계부채 증가에 대한 우려가 가중되면서 금융당국이 보금자리론을 비롯한 내년도 정책 모기지 공급 규모를 올해보다 60% 가까이 축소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 최근 가계부채 중 증가의 주된 원인으로 특례 보금자리론과 같은 정책 금융 상품이 지목돼에 따른 대응으로 풀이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30대 미만 주택 소유자들이 계속 이렇게 샀는데 나중에 집값이 되면 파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성 주택 소유 비중도 이렇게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다가 미 신용등급 전망이 좀 악화되고 있습니다. 다시 오르는 원 달러 환율. 그래서 원 달러 환율이 1320원대로 상승되고 있다. 미국의 국가신용등급 전망이 부정적으로 하락하면서 글로벌 위험 회피 신호가 나타난 영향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황 장기화, 기업들 자산 매각 구조조정, 이렇게 회사들도 자산 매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이 되고 있고요. 이것은 불황이 앞으로 장기화될 것이다. 그런 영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불황에 따른 또는 기업들 내년 경제 성장률 올해보다 낮아. 롯데웰푸드, CJ제일제당, 농심 등 식품기업들도 매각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재무 리스크 부진 커진 현대차 등 구조조정 불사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개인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회사들도 이렇게 자산 매각이 늘어나고 있고 구조조정이 이렇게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 된다는 것은 앞으로 심각한 문제다, 큰 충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환 보유액도 한 달 새 지금 12억 4천만 달러가 뚝 떨어졌어요. 40개월 만에 최저를 기록했다. 10월 말 기준 4,128억 7천만 달러 하는 외환시장 변동성 완화 조치 등 영향으로 이렇게 외환 보유액이 한 달 새 12억 4천만 달러가 뚝 떨어졌습니다. 심각한 문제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현명하게 대처를 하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방이동 올림픽 선수 기자촌, 여기는 앞마당을 올림픽 공원으로 생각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5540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40평대를 보면 최고 26억 5천까지 간 아파트입니다. 현재 보면 20억 5천, 그래서 6억이 이렇게 현재 내려간 시세가 되겠고요. 올림픽 선수 기자촌 34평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최고 24억까지 간 아파트인데요. 24억 7천이 현재 19억, 무려 5억이 이렇게 떨어지게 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고의 아파트도 이렇게 가격 하락폭이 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덕그라시움, 여기는 총 4932세대가 되겠습니다. 엄청 큰 아파트가 되겠죠. 그래서 34평을 보면 최고가가 20억입니다. 현재 16억, 약 4억이 이렇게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준공연월이 2019년 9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한번 보면요. 광장현대파크빌 10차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33평을 한번 보면요. 여기 최고가가 18억까지 갔는데 현재 15억, 현재도 이렇게 많이 하락된 아파트인데요. 2000년 9월 건축한 총 1170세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편한세상신촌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1910세대가 되겠습니다. 준공연에는 2017년 5월 건축한 그런 아파트가 되겠고요. 여기에 보면 매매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 보면 최고가가 15억인데요. 지금 12억, 아직도 지금 3억 정도 하락세가 되고 있는 것이 이편한세상 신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많이 하락된 그런 아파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은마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은마 재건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기대가 큰 아파트가 되는데요. 여기 31평을 한번 본다 하면 최고가가 26억인데 현재 23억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 마이너스 3억을 이렇게 기록한 그런 아파트가 되었고, 재건축으로 해서 은마는 이렇게 기대가 큰데 그래도 여기가 지금 고금리 또 경기 불황 등으로 해서 이렇게 하락된 아파트다 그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번 보면요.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보면 여기는 창동주공 1단지가 되겠습니다. 창동주공 1단지인데요. 1990년 11월 건축 총 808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22평을 본다면 최고가가 7억 5천인데 현재 4억 9천 정도 아파트가 된다. 창동주공 1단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보라매삼성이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는 총 710세대 1996년 4월 건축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30평이 최고 10억인데 현재 8억 기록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를 한번 보면요. 여기는 돈암브라운스톤이 되겠습니다. 돈암 브라운스톤을 보면 2004년 12월 건축한 아파트인데요. 총 1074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최고가가 여기 보면 33평이 10억 9천까지 간 아파트인데 현재 8억 4,500으로 그렇게 하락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 불황 또 고금리 그 영향으로 지금 집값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내년에는 더 안 좋을 걸로 생각됩니다. 내년에는 고정금리에서 변동금리로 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 더욱 안 좋을 걸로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특히 이런 여기 방이동 올림픽 선수 기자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현재 5540세대인데 만세대 재건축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아파트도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크게 하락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